오늘 화장하고 나올라 그랬는데 너무 피곤해서 화장이고 뭐고 할 수가 없었어요. 저 오늘 처음으로 에어프레미어 타보는 거예요.
You take me back to the third grade, holding hands on a play date.
어디 이거 안에 가서 좋다고? 아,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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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gues tied like a shoelace. Heart beats like a horse race. Almost failed out of chem class. Only learned all the fun fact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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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ing wine in the school lab. Getting high on the
지금 숙소로 이동하고 있어요.
신바시. J Y twenty-nine.
여기를 롯본기점을 가봤었었는데 괜찮았어가지고 신바시로 한번 와봤어요. 짜잔! 따라라따따. 아이고, 실내화가 걸렸어. 들어왔습니다. 짜잔. 뭔지 모르는 view지만 그래도 그 거기보단 낫다. 햇빛도 잘 들어오고 좋다, 그치? 어, 여기 전신거울도 있어. 화장실은 뭐 늘 일본 화장실. 소스? 음, 뭔지 모르겠지만 먹어봐야지. 약간 무, 무말랭이 같은 느낌? 요렇게 나왔습니다. 짜잔.
あ、ごごでできますか？
언니 거는 약간 뭔가 알 수 없는 소스가 뿌려져 있어요. 어, 엄청 바삭해? 엄청 바삭해? 근데 엄청 바삭하게 생겼어. 음. 엄청 깨끗하게 정리 잘 돼 있어. 추워, 추워. 추워졌어요.
J Y twenty-five.
나 오늘 일요일이라는 거 깜빡했어. 사람 개 많아. 어? 진짜 oh my god이다. Oh my god. 어, 이게 얼마만에 시부야야. 아! 나 너무 신났고. <laughs> 아!
Let the music play.
굉장히 신났어. 시부야. 우와, 너무 예뻐.
Summer's on the way.
너무 예뻐, 너무 예뻐.
Know that I need more better days.
그 하트 반지는 없다. 오, 힙해.
So I won't make you stay.
완전 힙하네.
You should put your trust in.
<laughs> 진짜 일도 고민 없이 바로 샀어요. 근데 실물이 훨씬 예쁘지? 그러니까. 아, 사버렸다. 이렇게 금방 사게 될 줄 몰랐거든요. 보자마자 너무 이뻐가지고 샀어요. 언박싱은 나중에 하겠습니다. 줄 서서 기다려야 돼. 대박. 와. 아, はい. 음료를 원샷 때리고. Wow.
신발 되게 많다. 귀엽다. 이거 티도 예쁘다. 기범이가 입을 것 같이 생겼어. 그치? 와, 민주면 귀여워. 바지랑 세트인가 봐. 여기 세트가 많다. 어. 뒤에도, 뒤에도. 너무 예쁘다. 아디다스 매장이 크게 있길래 한번 와봤어요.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색깔 초록색이랑 베이지색. 와. 다 품절이야, 다 품절. 이것도 이쁘지 않아? 지금 호텔 근처에 도착했어요. 구찌 반지는 샀는데 신발을 너무 파워 실패를 해가지고 <laughs> 무거운 마음을 안고 <laughs> 일단 오늘은 너무 피곤해가지고 너무 늦게까지는 쇼핑 못할 것 같아서 일찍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일곱 시 십육 분. 여기 라면집 진짜 인기 많은가 봐. 계속 사람들 서 있어. 아까 낮에도 그렇고. 궁금하다. 근데 중요한 건 다 남자들만 서 있어. 그러니까. 일단 세븐일레븐을 좀 털고 들어가려고요. 저희 숙소가 꼭대기에 스파가 있거든요. 좋은 것 같아요. 아직 가보진 않았는데 사람들이 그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오늘 오돌오돌 떨어가지고 좀 얇게 입고 와가지고 그래서 세븐일레븐 저기를 털어야겠다. 이게 무슨 일이야. 텅텅 비었어. 텅텅 비었어. 어머. 우리 뭐 먹어? 우리 먹을 게 없어. <laughs> 라스트팡. 요렇게 남아있었어요. 이게 라스트팡이고 이건 잔뜩 있어. 근데 여기는 물건이 되게 많네. 푸딩. 아, 푸딩 사 먹을까? 복숭아. 아, 그냥 기본 먹자.
이거 옆으로 끌어서 하자는 거지.
짜잔. 짜잔. 다 먹어야지. 다 먹어야지. 요렇게 편의점 가서 사왔거든요. 진짜 사우나 진하게 하고 갔거든요. 얼마나 개운하던지 진짜 다리가 정강이가 너무 아픈 거예요. 오늘 슬리본 신었더니. 근데 여기 다 풀렸어. 알코올 도수가 너무 높은 걸 먹으면 엄청 빨개지거든요. 기분만 내보려고 호로요이 샀어요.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분위기 너무 좋잖아. 술 먹었니 벌써다? <laughs>
해외 일찍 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 학원 때문에 연락해서 막 약물고 해갖고 그날
아...
오, 어, 맛있어. 아, 왜, 왜?
맞아, 맞아.
이것도 맛 비슷하지 않을까? 어.
너 그냥 다 줘.
음! 이것도 엄청 맛있다.
이것도 그 엠비티아이.
계란, 계란 이게 더 맛있는데?
진짜 바뀌었고
이거 엄청 맛있어요, 이거.
너.
그래. 너무 조용해서 말을 못하겠어. 이렇게 조식 갖고 왔어요. 조식 뷔페는 미니바로 되어 있는데 먹을 거 되게 많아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입었어요. 아직 밖이 안 보이지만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반팔 입어줬고 저녁에 추울까봐 가디건도 챙겼고 머리를 물결로 해줬는데 예쁜 것 같아요. 색도 잘 보이고. 머리를 새로 했거든요. 일본 오기 전에. 보라색이 들어간 실버 컬러? 오늘은 어제 쇼핑 많이 못했어가지고 그럼 이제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너무 좋다. 어제보다는 그래도 현저히 덜 발그발그하다. 어, 평일에 시부야지. 우리는 주말이랑 안 맞아. 비비안 웨스트우드 먼저 갑니다.
Just saw you looking at her, am I not enough?
언니 머리색 진짜 예쁘다. 역시 베이스 작업이 잘 돼 있으니까 머리가 진짜 예쁜 것 같아.
Do I even matter? Will you call my bluff? You don't even answer your phone, and now I'm alone.
너무 예쁜 거 많아요.
Oh, oh, noticing you, are you noticing me?
키링 반지.
Noticing her, but you should be with me.
이것을 살 것입니다.
I can make it better if you hold on.
너무 귀엽다. 귀여워.
We could be together for like so long. Sleeping in your sweater on my futon.
종이백도 예뻐.
You should just forget.
아디다스 일 퍼센트의 희망이라도 갖고 들어가 본다. 내 눈에 띄는 모든 아디다스에 다 들어가 볼 거야. 와, 퓨마 귀여워. 민트도 있어, 얘. 오. 채광이 너무 예쁘네, 여기. 와. 셀리나 포스터 너무 예뻐. 어, 있어. 골목이 너무 깨끗하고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깨끗하고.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 언니. <laughs> 그렇게 다니지 말고. 어, 핸드폰으로 찍어주면 되잖아. 언니 나보다 키가 엄청 커졌다. 언니 높은 신발 샀거든요? 이 신발 엄청 귀여워요.
오, 다 왔네.
응. 어, 촬영 금지.
와, 밖에서만 촬영하고 들어갑니다. 피규어를 우연히 산 집이 있거든요. 근데 너무 여기 매장 피규어가 이쁘, 이뻐가지고 와봤어요. 짜잔. 또 밖에서만 봐도 이쁘지 않아? 이쁜 거 되게 많지 않아? 와, 귀여운 게 많은데 다 사이즈가 너무 커.
음.
음.
사는 게 아니다 보니 신경을 하지 마. 신었을 때 나중에 사는 거야.
응. 귀여워. 써봐도 되나? 검정색이면 그냥 바로 샀을 텐데. 이 색도 괜찮아? 컬러가 아무데나 쓰기가 쉬운 게 아니라.
Why you gotta lie? No. See, I listen what you like, yeah, yeah. Could help you realize, baby, you showed eyes were open.
어제 여기를 지나갔었는데 하루 만에 올셀린느 포스터가 바뀌었어요. 오늘 꽃도 엄청 예쁘다. 날씨 너무 좋다. 여기 끝에가 스트리머. 오사카에 이어. 원래 여기를 제일 먼저 와봤었거든요. 여기 커피 진짜 맛있어.
뭐가 바닐라랬지?
이거 나는 그냥 라떼 시켰어.
이거. 음. 음.
단 거 안 먹으려고.
음.
진짜 인기 많은가 봐. 사람이 너무 많아.
이렇게 막 지점마다 다르네.
이거 무슨 포카? 포카차처럼 생겼는데, 어? 시나몬 냄새 같은 게 났어. 음! 너무 맛있어. 진짜 여기 라떼 미쳤다. 음, 맛있다.
음.
빵이 너무 맛있게 생긴 거야.
음. 한 모금.
바닐라빈 시럽이 엄청 맛있다.
그러니까 그때도 느꼈는데.
모자 가게. 여기 가려고 여기 왔어. <laughs> 귀여워. 이게 괜찮을까? 내가 이거 한국에 가서 쓰고 다닐 수 있을까? <laughs> 너무 귀엽다.
Just my luck.
아.
Saw you looking at her, am I not enough?
흰색이 더 이뻐.
응.
Do I even matter my bluff?
내가 발리 가서 입으려고
You answer your phone,
흰색이 낫대요.
응? 그것도 이쁘네.
이 색이 너. 이것도 이쁘지?
응.
이게 흰색 이쁘지?
무난하지.
noticing me? Noticing her that you should
여기를 그냥 지나치면 하라주쿠를 왔다고 할 수 없지. 하라주쿠. 타코야키 히토츠도 짠! 너무 오랜만이다.
많이 먹어봤는데 거기만큼 맛있는 데 없다고 내가 막 계속 그랬거든.
맞아.
그리고 그분도 자기도 많이 먹어봤다는 거야. <laughs> 자기가 먹은 데가 제일 맛있었대.
어.
내가 말한 데는 그 하라주쿠 쪽에 있는데 그러니까 어? 나도인데. <laughs>
아.
결국은 <laughs> 제일 맛있는 곳은 여기인 걸로.
응. 도대체 아디다스를 몇 개째 오는 것인가? 아, 여기 매장 되게 크다. 가방. 어, 귀여워. 귀엽지? 어. 약간 흰색 같은데. 그린 컬러랑 양말 골랐어요. 귀여웠어, 이거 너무 티셔츠. 근데 지금 여기 엑스라지밖에 없어. 너무 귀엽다. 디자인이랑 체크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 너무 귀여워. 짠! 아디다스 쇼핑 끝! 아디다스에서 찢었다! <laughs> 이거 정말 오랜만이다. 여기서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오던데.
햇빛 있을 때인 건
맞아. 지금은 해가 다 져서 없다. 아, 이거 진짜 멋있다. 나미. 나 이 조커 진짜 깜짝 놀랐어.
남이는 늘 저렇게 멋있게 헤어지네요.
와. 대박.
Yeah.
귀여워. 나 이 세트 갖고 싶어. That one. 어. 얘를 좋아한다고? 어. 대박. 비티에스인가 봐. 응. 얘가 지민이인 것 같지? 어, 지민이 닮았어, 심지어. 진짜 같아. 대박. 스파이더맨. 와. 스파이더맨 조던 신고 있어. 여기 진짜 멋있다.
너무 멋있어.
스파이더맨 이 자세 봐. 음. 없는 거 아니겠지? 아, 아, 大丈夫,大丈夫,大丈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번엔 하라주쿠 매장. 여기서 뭔가를 건질 수 있을 것인가? 뭔가 있을 것 같지 않아? 아, 저 슈프림 자켓 되게 멋있다. 응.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오. 블랙. 블랙 발견. 블랙 또 발견. 그런 것 같아. 이게 더 이쁜가? 응. 이게 더 이뻐? 응. 아, 뭘 사지?
마음에 드는 걸로 사.
이게 뭔가 좀 더 이쁜 것 같아.
응.
이것보다. 그치?
그게 밋밋한 걸 좀, 음, 응.
잡아주는 것 같아. 이거 살까? 여기는 또 다른 빈티지 샵. 여기도 빈티지일까?
저거 있어.
여기 마지막으로 들어가 보고 이제 가자. 귀엽다. 카메라. 여기 스티커 파는 샵이에요. 개미지옥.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 요 사이즈 이쁜데? 노트북에 선물할 거 하나 사야겠다. 귀여워. 낮에 맡겼던 아디다스 픽업해가지고 갑니다. 쇼핑하느라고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진짜. 무슨 쇼핑을 그렇게 하고 다니는지 참 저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 고기 구워주는 집 있거든요.
어떤 데만 가는.
시즐이라고. 맞아, 우리 진짜 고인, 고인데만 가. 거기 다행히 열 시 반까지 한다고 해가지고 라면도 먹고 뭐도 먹고 뭐도 먹고 막 이러려고 그랬는데 결국 쇼핑하느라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어림없어.
화장실 가고 싶고 지금 너무 배고파요. 근데 여기 위치가 바뀌었나? 뭔가
그치, 이 층 아니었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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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먹을 거야? 그러면은 이거 이거 세트 두 개. 하라미 세트.
어, 맞아. 그 이름이었는데.
いただきます. 아, 저 사와도 시켰어요. 레몬 사와. 술을 못 먹던 제가 조금 변했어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저희의 추억의 음식이랄까? 그치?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Jim O'Donnell's T V ten weather is brought to you by the Union National Bank, the bank for all seasons. So, our chances of rain. You're not supposed to come on smiling if the people don't know what you're smiling at.
Well, we were, yeah, it's, it's late.
You want to show? Go ahead and show them what you're smiling at. Yeah.
We, we were joking. Well, now we can't show them.